자, 527번 문제 봅시다. 자, 이 도형을 가지고 뭐라 하냐면 필요한 곱셈 공식을 찾는 게 얘가 조금 어려워. 그러니까 친구들 이런 거는 유형을 잘 파악을 조금 해야 되거든. 천천히 해볼게. 일단 뭐랄 거냐면 얘가 y거든, 친구들아. 그럼 이 전체 길이가 x니까 이 값은 나올 거야. 얼마죠? x 빼기 y 되겠죠. 얘 보자. 지금 이 길이를 구할 건데 지금 얘가 정사각형을 다른 거야, 친구들아. 봐. 얘가 정사각형이라는 게 되게 중요하다. 얘가 이렇게 대각선에 의해서 어떻게 됩니까? 얘 변들의 길이가 다 같잖아. 그럼 얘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 45도, 여기 45도, 여기 45도, 여기 45도 이렇게 인식을 하든가, 아니면 또 어떻게 하면 됩니까? 정사각형은 대각선에 의해서 어떻게 내각이 2등분 되기 때문에 45도, 45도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하든가. 여하튼간에 중요한 게 얘가 45도고 얘도 45도야. 그럼 얘도 45도고 얘도 45도라고. 여기까지 이해 갔습니까? 그럼 얘가 지금 봐. 얘가 45도, 얘가 90도니까 얘도 45도, 75, 얘도 45도. 이거 지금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러면 이 길이 또한 뭐가 된다? y가 될 거야. 그럼 얘도 얼마 되겠습니까? Y 되겠죠, 친구들. 그러면 이 길이가 또 얼마야? x에서 y를 뺄 거니까 x 빼기 y가 된다고. 가만히 보자고. 지금 얘와 얘가 뭡니까? 합동되겠죠. 이해갔습니까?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지금 보면 두 변의 길이가 그 사이 끼인 것까지 같으니까 합동이란 말이야. 이것도 납득가나요? 자, 그러면 이제 뭘 보냐면 볼 게 참 많아. 이 1번 사다리꼴하고 2번 사다리꼴을 보자는 얘기야. 지금 아랫변이 얘가 얼마죠? x이고 윗변이 y야. 얘 또한 어떻게 아랫변이 x고 윗변이 y로 보면 되겠습니까? 그리고 높이가 x 빼기 y, 이 높이가 x 빼기 y. 얘 지금 1번과 2번이 뭐냐 하면 합동이네요. 이 두 개가 똑같이 생긴 애란 말이야, 친구들. 여기까지 납득 가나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 두 개가 합동이니까 이거 길이 있잖아. 요거 길이 A라 할까? 요거 길이 B라고 할까요? 그러면 A하고 B는 당연히 길이가 같겠죠. 그럼 이 두 개를 어떻게 하냐면 얘를 위쪽에 있는 1번을 조금 내려서 이런 식으로 붙여버릴 생각을 하는 거야. 이게 아이디어예요. 이런 식으로. 대박이지. 그럼 얘가 뭐가 되죠? X가 되고 얘가 Y가 될 거야. 이해 갔습니까? 그리고 얘가 뭐 되는 거야? X 빼기 Y 되겠죠. 이해가 갔나요, 친구들? 얘가 1번이고 얘가 2번인데 2번을 올린다든지 1번을 내린다든지 여하튼간에 이런 지층이 있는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역단층, 정단층 이런 게 뭐지? 단층이 생겼다고 보는 거야. 그냥 1번이 요렇게 올라가고 2번이 조금 내려가서 어떻게 요런 게 만들어졌구나. 요런 식으로 이해를 할 수도 있겠다라는 겁니다. 이해 갔나요? 그럼 결국에 1번과 2번의 색칠하는 부분의 합은 직사각형 넓이에 해당하니까 뭐 하면 됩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하면 될 건데 가로가 뭐 되죠? x 플러스 y고 세로가 뭡니까? x 마이너스 y니까 얘를 계산하기 위해서 필요한 곱셈 공식은 합차 공식 몇 번이 되겠습니까? 기역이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조금 파악하기가 사실은 조금 이런 유형을 풀어보지 않으면 약간 멍해. 이게 도대체 어떤 의도를 얘기하는 걸까라는 건데, 얘를 갖다가 이런 식으로 뭡니까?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유형을 파악해 봐야 돼. 그러니까 많은 다량의 관련된 문제를 푸는 게 해법이라고 말하겠습니다.